친구가 타오위안에는 맛있는 게 없다고 했거든요. 타오위안 분들이 들으면은 화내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 따라라. 아니, 그 통시에 한 명이 일론 머스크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맨날 일론 머스크 신문기사 갖고 와요. 저기요. <laughs> 공룡. 又是 일론 머스크.
Oh, Elon Musk.
我觉得他故意选的。
是 Elon Musk 的推特。
呃，附上了那个原来的英文。嗯。呃，我觉得，呃，男朋友他特别喜欢呃看恐怖片。
오늘은 금요일 수업 끝나고 선생님이랑 통시랑 같이 카페 갈 거예요. 춤춘다, 춤춘다. 오잉?
来来，多吃一点，对，试试看，因为这个其实真的多到可以分，因为这个真的好多，对。
어, 이 방 주인은 누구야? 알 수가 없네. 누구 방일까?
여러분, 제가 진짜 명곡을 알려드릴게요. 그것은 바로 엔시티 드림의 마지막 첫사랑. 지금 들으면서 가는데 오늘은 사월, 사월 며칠이지? 사월 마지막 날이고 그 노동절 때문에 월요일에 쉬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구 만나러 갑니다.
你好，
你好，我要去桃园。
桃园一位吗？
一位。
好，下一班十一点四十六可以吗？
可以。
啊，你有带证件吗？后面有那个的吗？看一下哦。
까오티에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나? 커피 한 잔. 저 타이베이 역에 진짜 오랜만에 오거든요. 언제 와봤지? 이번에 대만 오고는 여기 처음 왔어요. 옛날에 어학연수 할 때는 이쪽 근처에 살았었는데 타이페이역 그대로구만. 여기 어디야? 여긴가? 출구를 찾아. 어. 진짜 레전드 바보다. <laughs> 출구가. 예전에 여름에 기차 타다가 진짜 <laughs> 너무 추워서 얼어 죽을 뻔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외투를 가져왔어요. 와, 저 타오위안 그 기차역은 처음 와봐요. 오, 좋은데? 아, 배고파. 친구가 그 타오위안에 살아가지고 친구 보러 왔거든요. 오늘 날씨는 조금 흐린데 안 더워서 솔직히 안 더우니까 저는 좋습니다. 딸기 이런 거. 귀여운 거 샀어요.
오, 오. 갑자기 작아지는데? 어, 약간 배고픈데? 뭘 먹으면 좋을까? 친구가 타오위안에는 맛있는 게 없다고 했거든요. 타오위안 분들이 들으면은 화내시는 거 아니야? 딤섬 먹는다. 아! 姐姐，
你爱哦。
好久没吃，我很喜欢这个，这个，这个。
哦，我也爱。去新竹，没有，好像还要再一下。我来，我来，自己来。
你要试试看吗？
我不要，你喝，我还好。
你不喜欢？对。
많이 먹어요. 어, 미안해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맛있겠다. 제 징.
是
새우, 새우.
어, <laughs> 맛있다?
맛있어, 맛있어.
我很爱这个香焖煮맞아요。一点点香菜哦，试试看，不行再不要吃了。
귀여워. 괜찮아요. 어, 안 괜찮아요.
많지 않아요.
안 괜찮아요.
<laughs> 어, 정말 我还好。
炒面、
伊伊面，台湾叫伊面，我不知道韩国怎么翻。
伊面。打开来的样子。어머머머머머머. <laughs> 아, 깜빡했어요. 맛있는 거 먹느라고. 이거 한국에서 온 새로운 지성이. 바이바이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안녕, 멍멍아.
还有这种。
귀엽다.
我现在是刚好已经烫到我都没有衣服穿。
他跟我阿伯说，他食量超级大，他中午吃了一大块蛋糕。
然后所以就很不舒服，不然的话很大，就整个在办公室里。
那你工作还有有干嘛？好不适合你。